학생들이 다 오지 않았다. 이게 왜 두 가지야?
전체가 오지 않은.
그렇지. 학생들이 다 오지 않았다. 한 명도 안 왔다랑 다는 오지 않았다. 몇 명 오고 몇 명 안 왔다. 부분 부정, 전체 부정. 요건 알겠지? 요게 문제, 요게. 부정 표현의 영향 범위. 이 문장을 애들이 중의성이 있다고 생각을 못해요. 나는 어제 친구를 만나지 않았다. 그래서 이게 왜 중의성이 있어요? 이게 왜 중의성이 있냐? 나는 어제 친구를 만나지 않았다. 이게 왜 중의성이 있어? 그래. 얘가 영향 범위가 어디냐 이건데, 예를 들면 이게 여기에 영향 주면 나는 어제 친구를 만나지 않았어. 얘가 만났어. 요거. 여기에 영향 주면 나는 어제 친구를 만나지 않았어. 오늘 만날 거야. 이게 될 수 있고, 요렇게도 갈 수 있어. 나는 어제 친구를 만나지 않았어. 친척을 만났어. 이럴 수도 있고, 만나지에 걸릴 수도 있어. 나는 어제 친구를 만나지 않았어. 그냥 카톡만 했지. 이럴 수 있어. 이 않았다가 어디에 걸리느냐에 따라 다양한 의미가 될 수가 있어요. 이런 중의성도 있다라는 걸 애들이 몰라. 위에 있는 부분 부정, 전체 부정은 다 알아, 애들이. 여기 밑에 거. 딱 봤을 때 이게 왜 중의성이야 이랬잖아. 이런 중의성을 말해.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중의성의 해소 방법 이런 거 많이 나와요. 예를 들면 친구들이 다 오지 않았다. 해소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다는 오지 않았다. 그 다음 나는 어제 친구를 만나지 않았다. 이거 해소하려면 어떻게 하면 되게? 뭐 어순을 바꿔서 다시 쓰면 돼. 내가 어제 만난 것은 친구가 아니다. 뭐 이런 식으로. 알겠나요?